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산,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의 아들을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내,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 받으리니 이는 네 씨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많은 악이 우리 앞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이삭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 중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복, 이삭을 하나님께 당장 바치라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조금도 지체하지 않고 그 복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모리아산 그 어딘가에서 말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 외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자신에게 우상이 되지 않도록 자기 믿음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을 지켜주시고 이삭을 비롯한 아브라함의 먼 후손까지 복을 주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외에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 되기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있는 어떤 영광도, 어떤 명예도, 어떤 누구도, 무엇도, 시련도, 근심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하나님만 하나님 되게 하셔서 이 환난의 때를 이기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외에 그 무엇도 우리에게 하나님 되지 못하게 하셔서 하나님만 의지하며 매일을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그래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